2교시
다 같이 꽃받침 해볼까요? 시작!
꽃받침 퀴즈!
다음 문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문제. 스톱!
24년 전.
24년 전으로 갑니다.
아, 옛날이요.
1998년 IMF 당시에 시대상을 반영한 가사로 굉장한 인기를 얻은 노래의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모를 망쳤대요. 오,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네모에 들어갔어.
시험을 망쳤어. 어우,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영원! 영원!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제가!
난 그런 거 몰라요.
제가!
오케이, 시작.
시험을 망쳤어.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열받아서. 어디 간 거야? 오락실, 오락실.
제가.
생률. 네, 너 앞에, 너 앞에, 너 앞에, 너 앞에.
천천히.
자, 천천히
시작.
시작. 시험을 망쳤어. 오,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박자가 안 맞았어요, 땡.
영원.
서원.
시작.
시험을 망쳤어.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안 맞아요! 안 맞아요! 탱률!
박자를 정확히 해야 돼, 박자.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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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미니 미니. 시작. 박자.
시험을 망쳤어.
요번에 박자 볼 거예요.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았어 오락실. 열받았어 오락실.
태연. 아, 다현.
시험을 망쳤어. 집에 가기 싫었어.
열받아서 오락실에 들어갔어.
와.
이게 정박이죠. 이게 정박. 아니.
태연, 박자가 안 맞았어요.
박자가 안 맞았어요.
아, 왜 그래?
왜 때려, 왜 친구? 내 양보해줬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집중해, 집중해.
나도 노래를 못했지 박자는 맞지 않아.
아니, 박자 안 맞아. 엇박이 안 들어갔었어요. 네.
우리는 호흡 괜찮아.
아, 이 노래는 한스밴드의 오락실이라는 노래였습니다.
네, 오락실.
아, 이 노래 내 노래방 노래인데.
난 처음에 사업을 망쳤은 줄 알았어.
어떡해. 너무, 너무 어른 가사잖아. 아, 진짜 웃기다.
아니, 요거는 이제 시험 망치면 오락실 가서 스트레스 푸는데 여러분들은 보통 뭐 할 때 좀 스트레스 받아요?
네.
엄마한테 잔소리 들을 때요.
아, 제일 많이 하는 잔소리가 뭐예요?
빨래통에 옷 좀 집어넣어라.
아,
그래.
그럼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알겠다, 나중에 넣을게 이렇게 하죠. <laughs> 나중에 넣을게.
또 스트레스 뭐가 있을까요?
우리 쌍둥이가 말 안 들을 때.
쌍둥이가 말 안 들을 때, 아이고.
그러니까 말을 안 듣는다기보다 요때까지는 되게 예뻤어요.
네네.
그거 지나서 이제 사춘기, 본격 사춘기 되면서 엄마를 이렇게 무시할 때.
독립심이 강해지면서.
슬펐어요.
아이고, 아이고, 슬펐어요. 예, 예. 그 슬픔을 저희가 좀 감싸드릴게요. 예, 예. 주미는 어때요? 주미는 언제 스트레스 받아요?
아, 나는 새벽에 지금 너무 야식이 먹고 싶은데.
네.
아, 맞아. 다이어트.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데 냉면도 먹고 싶고 우리 아들이 밤늦게 치킨을 시켜서 그 옆에서 먹고 싶은데 그 다음날 촬영이야.
아, 미치지.
알잖아요. 그럼 얼굴이 부어요.
미치지, 미쳐.
이거를 한 입만.
근데 꼭 그날 유독 가족들이 뭘 먹어요.
너무. 그때 너무 좀 스트레스죠.
아, 그러니까 다 이게 스트레스가 있어요.
다 공감하잖아요.
유아도 스트레스가 있을까요?
유아는 뭐가 있을까요?
언제 스트레스 받아요?
그림이 마음대로 잘 안 그려져요.
그림? 그림 그릴 때?
네.
아, 진짜.
치킨 먹고 싶어서 스트레스 받는 내가 부끄럽네.